아, 시청자 여러분, 아, 지금 야인이 어, 나와 있는 이곳은 어, 이렇게 그 멀리 보이는 이곳이, 자, 여기가 그 상동, 아, 상동, 영월군 상동 녹전리, 아, 솔고개째라고 해서 아, 이렇게 그 지금 그 야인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그 나무가 음, 굉장히 그 오래 묵은 그 아, 솔고개째 나무가 있다고 해서, 자, 지금 아, 이렇게 아, 야인이 지금 아, 공원을 지나가면서 지금 탐방 중이랍니다. 자, 여기 지금 보니까 자, 주변 경관이 아주 빼어났습니다. 아주 좋고, 자, 이렇게 그 오래된 소나무들도 이렇게 그 세월의 흔적을 말해듯이 가지, 가지가 아, 이렇게 그, 어, 거미줄에 연결리듯이, 자, 이렇게 해서 그 아주 경관이, 주위의 경관이 굉장히 그 산로, 산록이 어, 이렇게 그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렇게 보면 아름답다기보다도 굉장히 그 참, 어, 길고 장엄한 그런 그, 아직은 그 숲을 이렇게 그 자랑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오늘 야인이 자, 이곳에 아, 왜 들렸냐 하면 그 아주 오래된 그 광동제약, 광동제약, 광동쌍화탕 그 제약회사의 아, 그 모델이 됐던 아주 오래된 그 소나무가 있다 해서 아주 그 울창하고 아, 그 멋있는 소나무가 있다고 해서 지금 야인이 이렇게 지금 아, 그걸 보기 위해서 지금 여기 들렸습니다. 자, 이곳은 그 녹전대에 있는 이 솔고개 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지금 그 야인이 지금 올라가는 곳이 아, 광동 쌍화탕 그 제약회사 소나무 그 모델이 됐던 나무가 굉장히 오래 묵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자, 야인이 지금 아, 이렇게 아, 탐방길에 또 나섰습니다. 아, 여기 아, 고지에 올라오니까 아, 바람이 굉장히 부네요 또. 아.
자, 주위의 경관도 아, 여러분들 보다시피 굉장히 그 경관이 뛰어났어요. 경관도 굉장히 수려하고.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지금 아, 야인이 이렇게 지금 여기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자, 올라오는데 이 오르막을 타고 저기 밑에서부터 지금 이렇게 자, 이 아름다운 아, 그 소나무 한 그루를 아, 보기 위해서 자, 여기까지 이렇게 아, 올라왔습니다. 자, 이거 소나무가 광동 쌍화탕 제약회사 아, 그 모델이 됐던 그 소나무라고 합니다. 아, 멋있긴 멋있네요. 정말 오늘 하늘, 야, 오늘따라 하늘도 자, 굉장히 새파랗고, 자, 가을 하늘이 정말 가을 하늘답게 굉장히 새파랗고, 자, 이 주위에는 이렇게 산새들이 그렇게 수려합니다. 아주 멋있고요. 아름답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 이것을 자, 이 모델이 된 소나무를 어, 지금 찍기 위해서 이게 아, 수령이 한 이백오십 년 정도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근데 야, 그 이백오십 년답게 정말 이렇게 그 나무가 아, 정말 멋있네요. 나무도 아주 자, 소나무 이거 모델이 정말 아, 될만합니다. 울퉁불퉁 아주 자라기는 제 멋대로 자랐습니다만, 아, 정말, 아, 과연이 정말 과간이 아닙니다. 자, 보십시오. 아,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자, 자, 그리고 아, 저 위에 올라가면 저기에도 지금 또 그, 아, 저곳은 뭐, 어, 그 모델이 됐던 그런 나무는 아닙니다만은, 자, 그래도 소나무가 아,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한번 아, 올라가서 영상에 한번 어, 담아 보겠습니다. 근데 바람이 굉장히 부네요. 자, 오늘 그, 자, 촬영기에 아, 마이크 장치를 안 했더라면 아, 바람의 그 잡음 때문에 자, 야인이 어, 떠드는 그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자, 그래도 다행히 어, 제가 지금 아, 특수 마이크를 어, 장착을 해서 바람이 세게 불어도 지금 제가 아, 바람 소리가 약간씩은 아, 들어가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그렇게 심하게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아, 아, 여기도 나무가 진짜, 아, 소나무 정말 멋있습니다. 아, 야, 야, 어? 정말, 아, 아, 정말 멋있어. 굿이야, 굿.
아, 아, 요거는, 아, 시청자 여러분, 이것은, 아, 지금 보니까, 아, 단풍나무네, 단풍나무인데, 자, 이것도 수령이 굉장히, 어, 정말 엄청나게 오래된 나무 같습니다. 자, 아, 야, 야, 정말, 나무 정말. 아, 여름에는, 자, 저 밑에 도로를 통과해서 지나가시는 분들, 여름에는 정말 이곳을 어, 제대로 보고 온다면, 아, 여기 와서 그 더위를 아주 시원하게 이 언덕에 앉아서 아주 시원하게 그 더위를 식히고, 아, 갈 수 있는, 아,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아, 정말 멋있습니다. 정말 아주 아주 대단하네요. 정말 쉴 곳도 좋고, 아, 역시 이게, 아, 강원도의, 강원도 산경들의 나무들이 아닌가, 이렇게 그 야인이 한번 짚어봅니다. 자, 정말 좋습니다. 이야, 정말 함성이, 함성이 정말 제대로 나옵니다.
자, 이 보이는 배경이 아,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자, 제가 봐도 그래 멋있는데, 아, 정말 뭐라고 어, 할 말이 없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아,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야인이 이것을 어, 광동 쌍화탕 소나무 그 모델이 됐던 어, 이백오십 년 가량의 그 수령이 이백오십 년 됐다고 합니다. 이게 그 광동 쌍화탕 제약의 모델이 됐던 그런 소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야인이 자, 일부러 지나가면서 여기를 찾아서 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아, 여기에서 이걸로 오늘의 영상 모든 걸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함백산 야인이었습니다. 자, 이 함백산 야인, 아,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하시고, 자, 이렇게 그 야인 많이 아껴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빠이빠이.